이래도 안 나옴? 어디 있어? 어, 야, 씨발. 아, 내려가려고 그랬지, 나도. 아, 지금 딱 내려가려고 그랬는데, 아.
야!
일에서 구십구? 팔십팔. 아, 뭔 소리야. 아, 주지 마요, 그럴 거면. <laughs> 아, 무슨 팔십팔 킬 치킨이야. 일에서 오? 삼. 삼 킬 top 쓰리 시 삼만. 오케이. 도전. 삼십 분 있다 와도 되냐고요? 근데 이거 삼 킬 딱 맞춰야 돼요? 그거 하나 말해주고 가셈. 와, 씨, 야박해. 육십이 명 남았는데, 님들? 아, 너무 많이 남았다. 이거 가면서 좀 킬을 안 해야 되는데. 삼 킬. 진짜 어쩔 수 없는 거 말고는 안, 잡지 말아야겠다. 아, 내 생각에 저번 미션이 지금 삼 킬 삼 등을 딱딱 해야 되는 것 같은데. 어, 삼 등 안 했으니까 안 돼요. 이럴 것 같은데, 나중에. 내가 사 등을 잡고 바로 다른 사람한테 죽어서 삼 등을 해야 돼. 그렇게 하거나 삼 킬을 미리 해놓고 기다렸다가 삼 등째 어쨌든 나가서 뒤져야 되는데. 아, 갑자기 어, 긴장돼. 이제 슬슬 잡기 시작해야 될 것 같아. 오는 거를 이제 보이는 거는 피하지 말고 일단 잡자. 하나는. 하나, 하나? 아, 모르겠어. 둘? 셋 잡고 존버? 아, 씨발, 어떡해. 알려줘. 알려줄 사람. 나 in circle이니까 보내, 보내. 다 보내. 내 쪽으로 오지 마. 진짜 죽을 거야, 너. 어, 비상사태. 제 능선에 올라갔음. 이거 어쩔 수 없다. 쟤, 쟤 있으면 거시기에서 거시기 된다. 뭔지 알지? 어, 안 나서고 나한테 위험한 애만 일단 조졌어. 나쁘지 않은 선택이었지. 얘는 내가 여기 이렇게 하고 있다 보면은 내 머리통이 보일 것 같으니까 쟤는 아주 잘 잡았거든? 내 생각에. 일 킬 남았어. 야, 이거 지금 한 명 잡아야 되는 상황 아니야? 어, 마음 급해짐, 지금. 일단 살자. 얘를 잡는 게 짱인데.
삼 킬? 이거 안 돼. 못 죽어. 야, 죽어라! 야! 야! 화염병! 염병아! 해줘! 어, 어! 삼 등! 삼 등! 저기 있어요! 어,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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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. 아, 저 죽여주세요. 아, 죽여주세요. 오케이. 아, 아, 됐다. 됐다. 아, 됐다, 됐다. 아씨. 아, 이거 성공했네. 아. 어제 이 짓거리 하다가 죽은 기억이 있어가지고 이 이모트 쓰면 죽더라고. 내가 알았거든, 어제. 아, 얘 걸로 한번 봐야겠다. 어, 잘 싸웠어, 잘 싸웠어. 얘가 이렇게 올라간, 올라가고 있는 바람에 덕분에 내가 지금 그거 했네. 어? <laughs> 아, 너무 귀여워. <laughs> 아, 너무 귀여워. 구독? 아이씨, 안 해.